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정말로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천안시에 입장면이라고 있죠. 그리고 입장면에는 입장저수지라고 있습니다. 그 입장저수지 근처에 있는 정말로 그림 같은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구백구십이 호입니다. 오월 십이일 천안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홍천리 삼백구십팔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구억 오천삼백십구만 육천 원이고요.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육천칠백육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천백삼십팔 제곱미터 삼백사십사 점 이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오십칠 점 팔이 제곱미터 칠십칠 점 구구 제곱, 구구 평, 약 칠십팔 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건축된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권리를 분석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그 건축되어서 얼마 되지 않은 물건은 종종 유치권이 추후에 발생될 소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염두에 두시고 응찰하시면 더 좋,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팔만 팔, 아니, 십삼만 팔천칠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의 천안 아이씨, 그리고 여기 이제 천안 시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여기 이제 안성 아이씨가 되겠고요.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이 입장면이 되겠습니다. 천안시 입장면, 입장면이 되겠고요. 어, 여기 있는 고속도로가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금 있죠. 어, 이곳은 이제 남안성 아이씨고요. 여기서 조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안성 아이씨, 또 남안성 아이씨, 천안 아이씨, 그 중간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자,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이곳에 이제, 음, 이런 저수지가 어, 있네요. 그죠? 네, 입장 저수지가 여기 있고, 여기는 풍년 저수지가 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아주 많은 입장 저수지가 어, 자연환경이 수려하죠. 그래서 전원주택이 아주 대규모로 개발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 있겠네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입장 저수지 옆으로 가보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전원주택단지가 아주 대규모로 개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바로 이곳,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이고요. 음, road view를 보면은, 근데 road view는 아직 건물을 짓기 전의 모습이라서 어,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 위에 있는 부지인데요. 부지인데 부지에 건축이 되어 있죠. 건축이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이, 이 road view 사진은 건축되기 전에 이렇게 부지 조성되었을 때만 와서 찍, 찍었죠. 어, 이천이십 년도 이월에 찍었네요. 이십 년 이월에 찍었던 사진이다. 네. 어, 제일 위쪽에 있으니까, 어, 프라이버시가 아주 잘 보호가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주택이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깨끗하고, 어, 새로 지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디자인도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 층 주택이네요. 어, 일 층에 현관이 되겠고요. 외부에 이런 시설물들도 아주 다양하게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이제 대문이 되겠네요. 대문이 이렇게 들어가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 네, 아주 깨끗한 깔끔한 디자인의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요. 네, 내부 마당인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작은, 어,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폭포, 또 물이 떨어지는 뭐라 그랬죠? 이런 것들이 있죠. 물길도 이 부지 내에 아예 설계가 돼서 되어 있고요. 아기들 놀 수 있는 미끄럼틀도 있네요. 잔디마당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수로가 되겠죠. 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쭉 흘러가도록 아예 시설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주택이 집이 활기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위에서 이제 물이 떨어, 떨어지도록 이런 시설들을 해놨죠. 아주 아주 멋집니다. 네, 마당에 이런 시설을 했고 태양광 패널도 있고요.
네, 보강토 블록으로 옹벽을 했죠. 네, 밑에서 본 모습입니다. 위의 모습은 거의 보이지가 않죠. 프라이버시가 아주 잘 지켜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곳에 이제 태양광 패널도 있고, 네, 있습니다. 네, 네, 부지가 조성된 모습이죠. 보강토 블록이라고 하죠. 네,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되겠고요. 네, 이렇게 돼 있죠. 아주 꽃도 예쁘게 되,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네, 입구 들어가는 음, 진입로, 지, 역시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전체적으로 아주 부지가 넓습니다. 넓게 해서 건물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청남도 천안시 입장면 입장저수지 근처에 있는 아주 새로 지은 깔끔한, 깔끔하고 예쁜 그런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